자, 형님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오늘도 집에서 쉬는데 적적해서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먹는 게 내 직업이잖아 이제. 아, 아 근데 오늘 코인 들어간 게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형님들. 그래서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오히려 요즘에 선물에서 돈 따고 있어. 음. 오뎅. 아유, 근데 구도가 잘 안 나온다. 음. 전 그리고 라면에다가 개인적으로 이 치즈 올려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치즈 올린 다음에 좀 이제 잘 익은 파김치 있죠. 파김치까지 쫙 먹으면 음.
음. 엄마표 오뎅까지. 제가 예전부터 라면 먹방을 꼭 한번 찍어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거의 한 육 년 전부터 찍어보고 싶었는데 오늘에서야 찍는다. 아, 어. <clears throat> 분명 형님들 중에 또 한 명은 나중에 이런, 이럴, 이럴 거야. 왜 김치랑 같이 안 먹어요? 난 오늘 오이랑 같이 먹고 싶어. 저도 김치 좋아해요. 참고로. 나 근데 신김치 좋아해. 음. 그리고 제가 젓가락질 배운 건 아닌데 학교에서부터 이건 젓가락질은 내가 좀 한 것 같아. 음. 음. 아, 아 그리고 형들, 그 라면 끓일 때 보시면은 여기 이거 조리 방법 여기 나와 있거든요.
이거 이제 여기 한 봉지당 오백 밀리리터 이거 맞춰서 끓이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 너무 적어도 짜고 너무 많아도 맹탕이야. 딱 오백 밀리리터가 맞아. 그러니까 항상 뒤에 보고 한번 물 양은 조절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진라면 순한 맛도 좋아하는데 집에 있어서 그냥 먹는 건데 저는, 저는 신라면 좋아해요. 신라면. 그리고 치즈볶이에다가 라면 볶기 말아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음. 아, 확실히 담배를 끊으니까 식욕이 너무 올라온다. 진짜. 아, 요즘 참고로 장사 여전히 아직 안 돼가지고 더워가지고 집에서 조금씩 이제 일주일에 삼 일만 일하고 사 일은 쉬는데 그냥 운동, 이렇게 밥 먹고 뭐 그냥 간단하게 맨몸 운동하고 나와서 저녁에 런닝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관련해서 좀 질문들이 요즘에 많아지셨는데 솔직히 저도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미니 불장 정도까지 오면은 이제는 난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 먹고 먹히는 싸움에서 난 이길 수 있어. 미니 불장까지. 근데 이, 요즘엔 장이 저는 솔 알트 하거든요. 근데 알트장이 안 온다. 아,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 진라면 순한 맛은 사골과 양지 육수를 우려내어 진한 한국식 정통 국물 맛을 지향한대. 아, 시원해. 아, 진짜 오백 밀리리터는 시원하네요. 어? 아, 와. 아. 아. 음. 아, 그리고 요즘에 말하기가 좀 불편한 게 코감기가 걸려서 그런가 먹으면서 말을 잘 못하겠어요. 숨이 잘 안 쉬어져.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무튼 또 한 이제 십삼 분 정도 제가 찍으려고 계획을 항상 하거든요. 십삼 분이 거의 다 됐으니까 오늘도 일용할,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